안녕하세요. LA의 비트쇼입니다. 시장이 살짝 조정 국면을 맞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오늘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마운트곡스. 잊을만 하면 나타나는 마운트곡스의 피해자들이 보상을 받기 시작하고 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돈 뭉치를 들고 있습니다. 야, 드디어 이제 마운트곡스 피해자들이 보상을 받기 시작하고 그 많은 비트코인이 시장에 풀려나가는 걸까? 그런데 시스템 문제로 어떤 사람은 더블로 두 번을 받았다. 두 번 받았는데 그걸 다시 또 돌려달라고 그러네. 얘네들 왜 이렇게 시스템이 후졌나? 이런 소식까지 들리고 있습니다. 그럼 뭐 이제 막 정신없이 나눠주다가 실수로 두 번 주기도 하고 어마어마한 비트코인이 시장에 풀리려나 보다 라는 공포심이 시장을 지금 엄습해오고 있는데, 이거 믿어도 되는 걸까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게 코인텔레그래프에 나온 기사인데 다른 언론 매체에서는 이게 나오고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혹시 해서 알켐에서 추적하고 있는 마운트곡스의 비트코인 지갑입니다. 지갑의 물량이 13만 7,892개 그대로예요. 바뀐 게 없습니다. 마지막 transaction은 5개월 전 0.36달러 소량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그리고 5개월 전, 7개월 전에 10달러를 테스트해봤습니다. 그리고 1년 전에 6달러 테스트. 이게 답니다. 자, 이렇게 on-chain으로 확인할 수 있는 마운트곡스 지갑 안에 들어있는 비트코인의 개수만으로만 보자면 아까 그 뉴스는 가짜 뉴스가 아닐까. 그런데 마운트곡스한테 돈을 받았는데 페이팔을 통해서 두 번 받았다고 돌려달라고 그러네. 이거 아까운데 하면서 너무 구체적인 내용을 또 여기다가 사람들이 적고 있습니다. 나도 그렇게 했는데 보냈다. 이런 내용도 나오고, 이걸로 봐서는 진짜 받긴 받았나 보네. 이런 생각도 들어요. 자, 뭐 우리가 모르는 경로로 이 지급이 나갔을 수도 있겠는데, 더 중요한 건 이 13만 7천 개가 넘는 비트코인 시장에 풀린다면 당연히 하방 압력이 있을 수밖에 없다. 타이밍이 도대체 언제일까? 지금 이렇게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건 약간은 절묘한 타이밍이 아닐까. 비트코인 ETF가 시작하기 바로 전에 좀 분위기를 한번 눌러준 다음에 달려가려고, 언젠가는 털고 가야 되는 이 물량이기 때문에 매도 빨리 맞는 게 좋습니다. 빨리 마운트곡스 털어버리고 갈 길을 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레이스케일도 재정비를 합니다. 그레이스케일의 회장이 베리 실버트라는 인물입니다. 베리 실버트라면 DCG의 회장, 제네시스와 얽혀있고 또 제네시스한테 돈을 뭐 얼마를 갚아야 되네, 사기네, 어쩌네, 또 제미나이 거래소하고 싸우기도 하고 논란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약간의 그 껄끄러움이 남아있는데 이걸 좀 정리하고 가려는 그런 움직임이 아닌가. 이 베리 실버트가 회장직에서 물러나고 쉬프케라는 인물이 대신 후임으로 올라섭니다. 자, 이 베리 실버트가 빠져나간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 그레이스케일이 이미지 변신을 시도하고 있다. 손님 받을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새로 회장직에 앉게 되는 후임, 이 사람이 바로 JP모건 골드만삭스의 인물입니다. 오, 그렇다면 게리 겐슬러와 짝짝꿍이 될 수 있는, 서로 주물럭주물럭 하면서 뒤를 봐줄 수 있는 그런 인물들을 딱 이렇게 ETF 관련 중책 자리에 앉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 ETF 거의 되는 그런 분위기라고 봐야 되겠죠. 자, 베리 실버트를 정리하자마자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ETF 신청서를 수정해서 제출합니다. 그레이스케일은 GBTC를 spot 비트코인 ETF로 변환하기 위해 수정된 파일에서 현금 창출에 대한 내용을 최종 포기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렸죠. In-kind, 현물로 ETF를 발행할 수 있는 비트코인을 벌써 보유하고 있다면 이거 들이밀고 그만큼 현물 ETF를 발행할 수 있으면 벌써 가지고 있는 회사들한테는 참 좋습니다. 그런데 cash로만 가능하다, 현금으로만 가능하다면 돈을 가지고 와서 돈을 들이밀고 그 다음에 발행하는 겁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을 사면서 현금으로만 비트코인을 매수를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비트코인을 벌써 싸들고 있는 회사한테는 별로 도움이 안 되죠. 이걸 다 팔았다가 그 돈 가지고 다시 또 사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살 때하고 팔 때랑 가격이 보통 다릅니다. 더 싸게 팔아야 하고 살 때는 더 비싸게 주고 사야 됩니다. 그리고 수수료도 있겠죠. 그래서 비트코인을 벌써 많이 가지고 있는 이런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손해입니다. 이걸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벌써 그 많은 13만 개의 비트코인을 그대로 슥 가져와서 갖다 놓고 이만큼 ETF 발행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거 안 된다. 그렇게 SEC가 딴지 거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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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베리 실버트 밀어내고 구조조정하고 납작 엎드려서 아유 해주세요 이제 이렇게 무릎을 꿇는 이런 모습이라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현금으로만 ETF를 발행할 수 있다. 그러면 벌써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들, 비트코인을 벌써 보유하고 있는 이점이 사라져버리는 거니까 유동성이 풍부하고 시스템이 빠르게 빠르게 체계적인 회사들이 훨씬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죠. 바로 블랙록 같은. 그래서 블랙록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지금 모든 게 맞춰져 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이제는 기관들의 매집 상황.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시점이 딱 다가오니까 기관들이 그냥 너도 나도 뛰어들어서 막 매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쫙 FOMO가 밀려오니까 남들보다 내가 먼저 사야 되겠다, 이렇게 많이 매집을 하다가 한 2주간 주춤했습니다. 팔기도 하고 그러다 지난주부터 또다시 올라갑니다. 그리고 테더가 10억 달러의 USDT를 minting을 했습니다. 총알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예상 시점이 1월 8일에서 1월 10일입니다. 이 구간에서 아마 되지 않을까, 90% 이상 그 정도의 확률로 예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확정적은 아니다. 아직 모릅니다. 이 전에 될 수도 있는 거고 어쩌면 더 미뤄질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모든 진행되어져 가는 상황이 여기를 향해서 맞춰져 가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우리가 어쨌든 마음의 준비는 해야 될 것 같다. 자, 그런데 알트코인은 그럼 어떡하나? 알트코인은 그냥 구경만 하면서 아유, 우리 비트 형님 잘하고 계시네. 아이고 박수, 이렇게 박수만 쳐야 될까? 알트코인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날짜가 잡혀 있습니다. 중요한 이벤트라고도 볼 수 있는 바로 화면에 보이는 코인베이스와 SEC의 소송, 이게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소송에 얽혀있는 코인들이 너무나 많고 이 소송 결과에 따라서 대부분의 알트코인의 규제 방향이 잡혀지기 때문에 너무 중요한데, 일단 뭐 얽혀있는 코인들이 에이다, 솔라나, 체인링크, 알고랜드 등등 뭐 한 20개 가까이 됩니다. 이 소송이 어떻게 마무리가 될까? 1월 17일입니다. 1월 17일에 법정에서 심의가 있는데 여기서 판사 앞에서 서로 자기들의 주장을 내놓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 방향이 잡힐 것 같기도 한데요. 아마도 코인베이스에게 매우 유리하지 않을까. 선례가 있잖아요. 리플 소송에서 리플은, XRP는 증권이 아닌 걸로 땅땅땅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코인베이스 소송에서 언급된 그 많은 코인들, 이 XRP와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그리고 또 작년에 있었던 그레이스케일 소송에서 이 SEC가 막무가내 어거지 주장으로 현물 ETF 승인을 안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SEC의 저질 플레이가 다 까발려졌다. 그래서 SEC가 굉장히 빈축을 사고 있는데, 그리고 또 소송이 있었습니다. 중요한 소송 하나, 유니스왑. 유니스왑에 SEC가 잡으러 다니면서 딴지를 걸었어요. 이놈들 혼내줘야 된다. 규제에 따르지 않는. 그런데 판사가 유니스왑은 탈중앙화된 플랫폼이기 때문에 그러한 제재를 할 수 없다 라고 유니스왑 무죄! 땅땅땅! 이런 판결을 내려줬습니다.
그런데 그 유니스왑의 판결을 내렸던 판사의 이름이 바로 파일라! <laughs> 기억하시나요? 파일라라는 판사인데 그 판사가 이 코인베이스의 판사입니다. 오! 이 판사는 SEC의 이 비상식적인, 비합리적인 막무가내 주장 이따구 걸 매우 싫어합니다. 그래서 여러 번 면박을 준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 이 17일 심의에서 아마 SEC의 변호사들이 또 납작해지지 않을까. 코가 아주 납작해질 것 같은데 기대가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관련 코인들도 큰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소송에 눌려있는 코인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소송 때문에 갈 길을 못 가고 있는 코인들은 좀 저금해놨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소송 결과가 긍정적으로 마무리가 된다면 저금해놓은 거 찾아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찾아온 거 가지고 이 상승장으로 그냥 가면서 더 폭발력 있게 쏴줄 수 있다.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네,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올해 2023년에 너무 세게 달려왔습니다. 거의 조정도 없이 비트코인 올해 가장 깊었던 조정이 20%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건강한 모습으로 단단하게 달려왔는데 이렇게 너무 빠른 속도로 계속해서 달려갈 수만은 없습니다. 중간중간에 좀 쉬어가면서 한번 다지면서 가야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쉬어가는 모습을 보다 보면 아유, 계속 영영 쉬면 어떡하나 이런 불안감이 들죠. 이럴 때면 우리가 조금만 넓은 시야로 바라보면 와, 희망의 시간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내년에 반감기가 있고 비트코인 ETF 승인되고 나면 뭐 나자마자는 좀 조정이 있을 수도 있다. 어쩌면 또 거래가 시작되면서부터 살짝 소문에 팔아버리는, 뉴스에 팔아버리는 그런 상황도 펼쳐질 수 있다. 그런데 이런 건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 작은 움직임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우리가 조금만 크게 바라보면 너무나도 많은 자금이 어마어마한 기관들이 그냥 돈 싸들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 언제 풀어내나 신호만 주면 그냥 던져놓고 이 비트코인 자기네들도 좀 차지하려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가 희망을 품어야만 하겠죠. 그게 아마 상식적인 대응, 반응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반감기, 수요 공급, 가장 기본적인 경제 원칙에 의해서 시장의 가격에 반영되는 반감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도 비트코인 망한다, 코인 망한다 이런 얘기를 하면 곤란하죠. 지금 이게 혹시 다일까? 이거 전혀 아니잖아요.
맛배기 음식 우리가 지금 살짝 맛보고, 아, 상승장에는 이럴 수 있겠네? 이런 날의 연속일 수 있겠네. 미리 한번 체험을 해봤습니다. 간접 체험의 시간을 우리가 올해 잠깐 가져봤다. 그리고 내년에는 또 대선도 있죠. 그리고 금리 인하도 시작됩니다. 정말 많은 좋은 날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가 이상한 짓만 안 하면 됩니다. 괜히 한두 달 안에 승부 보려고 위험한 플레이, 그냥 막 레버리지 끌어다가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다 했다가 그냥 날리면 남들 파티할 때 구경만 하고 손가락 빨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인터벌을 좀 잘 맞춰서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 페이스를 맞춰서 마라톤을 뛰는데 100m 달리기 하듯이 그냥 막 후다다닥 선두 처음에 그냥 막 2, 3분 치고 나가면 나중에는 헥헥거리고 쓰러져서 비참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혜롭게 넓은 시야로 다가오는 상승장 바라보면서 큰 결실을 맺는 우리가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